사람들 간의 거래뿐만 아니라 기기들 간의 거래까지도 담당을 하게 되고 금융 거래까지 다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블록체인 전체 생태계가 활성화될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IoT라든지 금융이라든지 이런 디지털 자산이 필요한 부분까지도 섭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결제 보장 체계, 바로 이 private key 훼손 분실 방지 체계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그 private key 같은 경우에 최근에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뭐 여러 가지 그 방법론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일단은 이 private key를 다중 3자 간, 뭐 회사, 거래소, 개인 이렇게 여럿이서 관리를 하자. 아니면은 이 private key를 생체 인증을 통해서 생체 인증이 검증된 사람만 이 private key를 주고 받을 수 있도록 하자. 이런 뭐 여러 가지 논의 방안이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Gate.io에서도 논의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이제 mainnet 때 한번 말씀드리고 좀 늦게, 뒤로 빠져서 나왔지만 초고속 블록체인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기술력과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Gate.io 같은 경우에는 입출금이 굉장히 빠른 거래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보통 입출금을 할 때 사람이 이제 들어가서 중개자 역할을 하게 되는데 저희는 24시간 전부 다 빠르게 그 입출금을 할 수 있도록 전산화되고 시스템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출금이 굉장히 빠르고 IT 쪽으로 좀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인터넷 속도가 빠른지 안 빠른지를 ping을 때린다고 하죠. 그러니까 ping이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한번 딱 입력을 해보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고속 블록체인은 이제 그런 부분뿐만 아니라 이제 rollback 방지나 이제 차세대 공유 체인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그러한 요소들을 다 접합을 시켰습니다. Gate.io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400여 개 정도 코인을 swap을 시키고 또 상장을 시키면서 굉장히 많은 코인들의 그 기술력들을 한번 다 겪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Gate.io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술력들을 바탕으로 해서